예, 다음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는 천여 명의 다양한 분야의 멘토님들이 계신다고 했는데요. 오늘 멘토님들을 대표해서 오신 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멘토님들 나와주세요. 네, 멘토님들께서는 본인 소개와 벤자민 학교에 대한 생각과 참석자들에 대한 당부 말씀을 삼십 초 정도로 얘기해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화면에 있는 순서대로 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멘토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의료 아이티 업체 법무실장을 맡고 있는 권범석 멘토입니다. 어, 저는 그 일기 졸업생 어, 멘토로 지금까지 칠 년 동안 같이 교류를 하고 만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저와 함께 이제 멘토와 멘티로 그 인연을 맺었지만 현재는 든든한 인생의 선후배로 서로의 성장을 돕는 관계로 어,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이제 벤자민, 벤자민 인성영재 학교에서 어, 여러분들과 저희 멘토들이 함께 서로의 성장을 돕고 또 서로의 성장을 갈망하는 그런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아까 강무창 졸업생도 얘기를 했듯이 여러분들께서 벤자민 학교에서 할 수 있고 하고 싶고 해야만 하는 일을 모두 찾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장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윤미나 멘토님 마이크 열고 이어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서울에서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그 한의사 윤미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오늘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입학 설명회에 오신 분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 들어보셨듯이 우리 교장 선생님과 또 우리 학생들, 또 졸업생들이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에 많이 감명을 받으셨을 것 같고 큰 감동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네, 저 역시도 사실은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는 잘했지만, <laughs> 공부는 잘했지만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것을 알 수가 없어서 정말 방황했던 순간들이 몇 달을 정말 저도 정말로 스스로 고민하고 방황하던 끝에 또 <laughs> 선택을 하게 되고 그런 시절을 다 겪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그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 이렇게 입학 설명회를 한다고 하길래 너무너무 반갑고 기쁘고, 예, 정말 이 가치 있는 것들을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함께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이 분들 모두 함께 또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 모두 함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 중인 최수민 멘토입니다. 제가 본 벤자민 학생들은 자존감이 높고 목표의식이 뚜렷한 것이 강점입니다. 어, 저희 두 딸아이가 다니고 졸업했던 학교라 더욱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개교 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팔 년째 지켜봐오고 있는데요. 벤자민 학교에서 배운 오 대 덕목을 토대로 자기 스스로 자기의 미래를 개척하는 파워가 정말 남다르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그 힘은 벤자민을 다닐 때보다 오히려 졸업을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빛을 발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설명회에 오신 학생 여러분 모두가 벤자민 학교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종근 멘토님 마이크 여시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뭐 그 서울에 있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있는 최종근 교수입니다. 어, 오늘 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어, 뜻깊은 그 만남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꿈을 가지고 또 이렇게 그 대한민국과 여러분의 내면의 어떤 창조를 위해서 성장해 가는데 우리 어, 벤자민 멘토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다음 학교에서도 여러분들을 뵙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가이면서 그림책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벤자민 멘토 한지수라고 합니다. 예, 저는 일 기부터 팔 기까지 벤자민, 벤자민 멘토로 이렇게 많은 학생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오늘, 오늘도 그 강, 강무창 학생 이 기 때 부산 학습관에서 만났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멋지게 성장한 것 같아서 어, 너무 뿌듯하고 기쁜 마음입니다. 어, 벤자민에서의 일 년은 어, 제 경험상 그리고 아이들의 성장, 성장을 지켜보면서 느낀 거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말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정말 체험적인 어떠한 그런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성장해 나가고 부딪혀 나가는 그 경험을 통해서, 어, 삶을 살아가면서 넘어질 수도 있고 많은 경험을 하는데 벤자민에서의 그 시간들을 통해서 넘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힘? 그 자기 자신에게 그 경험을 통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하는 거라고 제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각각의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 그 누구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역량들이 있는데 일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그 자신의 그 역량들을 이렇게 꽃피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앞으로 화가 멘토로 여러분을, 어, 만날, 많이 만나길 바라고요. 어, 언제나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시호선 와우베이비 대표 권대한입니다. 음, 벤자민 인성영재 학교 하면 저는 항상 가슴이 예, 뜁니다. 왜냐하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꿈과 희망이 있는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어, 서슴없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일 기부터 지금까지 멘토를 하고 있고, 저희 첫째 아이는 벤자민을 졸업해서 지금 예, 군대에서 조교 활동을 하고 있고, 둘째 아이는 지금 팔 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보면서 저는 그 항상 부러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고등학교 시절 때 이런 학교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꿈꿔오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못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그 세상은 인성, 영재, 창의력을 필요하는 인재를 어, 세상은 원하고 있습니다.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는 학교, 벤자민 학교에서 일 년을 보내신다면 바로 창의력과 인성이 있는 그런 인재로 어, 자라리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멘토들이 함께 하겠습니다. 벤자민 학교로 예, 당당하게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남숙 멘토님 마이크 여시고 네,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를 중심으로, 어, 그리고 작년에는 청도, 어, 올해는 서울, 이렇게 세 곳에서 갤러리를 운영하면서 또 온, 오프라인으로, 또 유튜브 온라인으로, 네, 소통하면서 봉사하는 홍익화가 안남숙입니다. 네, 오늘도 서울에 학생 열네 명이 청도까지 와서 봉사활동 벽화를 그리고 갔는데요. 제가 본 벤자민 학교는 각자의 가슴에 잠재되어서 숨어있는 창조적 예술가를 찾아주는 꿈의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그림 같은 꿈을 찾을 수 있고 또 그 꿈을 현실에서 이루고, 어, 이룰 수 있는 그런 벤자민 학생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실버스타 케미칼이라고 화학업종의 대표로 일하는 정철경이라고 합니다. 어, 그동안 학교 생활한다고 청소년 너무들 고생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어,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거쳐왔지만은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청소년 시기에 잠시 쉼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멈추면서 어, 새로운 것을 찾을 수 있는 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오셔가지고 어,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꿈이 무엇인지를 한 번 더 생각하고 돌이켜보면서 어, 내가 갈 길을 가면은 더 멋진 미래를 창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요즘에 선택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벤자민에서는 내가 원하면 무엇이든지 이루고 선택할 수 있는 꿈과 희망이 있습니다. 벤자민 오셔서 꼭 원하는 꿈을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벤자민 화이팅!
네, 멘토님 감사합니다. 예, 와. 네, 이런 훌륭한 열정과 애정이 있는 분들이 전국에 천여 분이 계시고요. 국제 멘토님까지 많은 분들이 계셔서 너무너무 든든합니다. 멘토님 정말 감사합니다. 벤자민 학교의 멘토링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들의 관심 전문 분야, 그리고 진로, 인성 등 다양한 도움을 받으면서 예, 성장하실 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인데요. 지금 입학 설명회를 들으시면서 궁금했던 점이 있으시면 지금 채팅방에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질문이 없으신가요? 예, 아, 감사하다는 예, 채팅을 많이 올려주셨네요. 예, 예, 그러면 아, 고등학생만 가능한가? 네, 아, 저희 인성영재학교는 중학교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 갭이어 과정이기 때문에 예, 고등학생만 가능한 건 아닙니다. 중학교 검정고시를 본 친구들도 예, 우리 학교에 들어올 수 있고요. 이제 혹시 음, 고등학교를 아직 졸업은 아니 중학교는 졸업을 안 했지만 중학교 이 학년인데 보내고 싶다는 분이 요즘 많이 문의가 오시는데요. 예, 그런 경우에는 내년에 검정고시를 보고 예, 본다는 약속을 받고 입학을 시키기도 합니다. 네, 학습관은 어디에 있냐면 전국에 저희가 이제 열네 개의 학습관이 있는데요. 예, 이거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홈페이지에 예, 들어가시면 학습관이 나오고, 만약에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예, 벤자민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체험형 인성교육이다 보니까 기숙사는 운영하지 않고요. 자기 집에서 예, 각자 자기의 일과표를 짜면서 움직이면서 자기 주도성을 키우는 예, 그런 교육입니다. 자기 가치를 직접 찾아야 되니까. 초등학생이 중학교 검정고시를 패스하고 나면 입학, 예, 중학교를 예, 입학, 중학교 졸업장이 있으면 예, 입학 가능한데요. 일단은 상담을 받고 면접을 봐야 되니까 예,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원에 살면 부산 학습관, 아, 경남에도 학습관이 있습니다. 창원에 있는데, 네. 예, 궁금하시면, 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예, 그 창원에서 부장님, 관장님을 하고 계신 학습관장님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학교, 중학생, 초등학생도 만들면 좋겠, 예. 저희가, 어, 고등학교 운영이 지금 잘 되고 있는데요. 예, 나중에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종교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뇌과학에 기반한 뇌교육, 예, 인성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니시는 분 중에 기독교인, 불교인 아주 다양하게, 예, 다 있습니다. 네. 예, 더 이상 예, 기숙사 운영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예, 이제 질문이 고이, 아우, 안 늦습니다. 예, 고이 아주 안 늦고요. 고삼 졸업하고 나서도 벤자민 인성영재 학교에서 자신감을 키우고 자기가 대학에 다시 들어가겠다라든지, 어, 자기는 대학에는 관심이 없지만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해본 게 없는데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이 학교를 다니고 싶다 해서 고삼 졸업한 학생들도 오기도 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지원을 해주시면 되고요. 학비는 저희가 분기별로 받는데요. 삼 개월에 백십사만 원, 월 삼십팔만 원입니다. 어, 학교 다니다가 휴학을 하다가 복학, 예, 아까 이제 우리 강무창 학생도, 어, 벤자민 학교 일 년 다니고 학교에 다시 복학을 해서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본인이 원하는, 예, 꿈에, 꿈을 꾸고 있던 그 학교에 이제 입학을 한 거기 때문에, 예, 가능하고요. 벤자민 학교 온 학생들의 이제 삼분의 일은 검정고시를 봐서 이제 수시나 아니면은 사회생활을 하는 친구들, 대학을 가는 친구들이 있고요. 나머지 삼분의 일 정도는 본인이 이제 가고 싶은 고등학교로 다시, 어, 복학을 해서, 예, 자기의 삶을 또 살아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아, 아, 이렇게 질문을, 예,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제 질문이 없으신 것 같은데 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예, 공이 삼공일사 오오공육 번 대표번호로, 예, 질문을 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